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파고들 이야기는요. 바로 소액 투자의 지혜에 대한 겁니다. 어떻게 하면 작은 돈을 큰 돈으로 키울 수 있을까? 이 주제인데요. 저희가 받은 자료들을 보니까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거 있잖아요. 아, 적은 돈으로 투자해서 뭐 얼마나 되겠어? 하는 생각. 네, 바로 그 통념을 좀 깨보려는 내용이 많더라고요. 오늘 저희는 이 자료들 속에서 소액 투자자가 실제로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는 그런 핵심 원칙, 그리고 또 실용적인 전략들, 이런 것들을 좀 뽑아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그 푼돈 모아봤자 티도 안 난다 이 생각 자료에서도 딱 짚고 있던데요.
네, 그렇죠.
근데 흥미로운 게 자료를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성공한 투자자들 있잖아요. 대부분 정말 소액으로 시작했다는 거예요.
맞아요. 처음부터 큰 돈으로 시작한 경우는 오히려 드물죠.
네, 그러니까 핵심은 돈 액수가 아니라 원칙을 지키는 꾸준함 뭐 이런 걸 여러 사례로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요, 그 자료의 맥락을 따라서 첫 번째로 왜 수익보다 손실 관리가 먼저인가? 그러니까 원금 보험 문제.
네.
두 번째는 어떻게 시간의 힘, 복리라고 하죠. 이걸 내 편으로 만들 것인가? 세 번째는 소액이라는 한계를 넘어서 성장 기회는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 그리고 네 번째는 이 모든 걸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습관, 어떻게 만들까?
습관 중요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근본적인 투자일 수 있는데 바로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 이 중요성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자세히 한번 풀어볼까요? 첫 번째, 원금 보호. 자료에서는 이걸 왜 그렇게 강조하고 있을까요?
네. 그 자료들 전반적으로 보면요. 가장 일관되게 나오는 메시지 같아요. 잃지 않는 투자가 중요하다. 특히 소액 투자자한테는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분석을 하는데요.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한번 잃으면 다시 회복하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이죠. 그 자료에 나온 계산을 잠깐 보면 예를 들어 100만 원으로 투자를 시작했는데 50% 손실을 봤다. 그럼 50만 원이 남잖아요.
네, 반토막이죠.
그렇죠. 근데 이걸 다시 원금 100만 원으로 만들려면 수익률이 100%가 나야 돼요.
아하, 100%요?
네. 근데 만약에 손실이 한 10% 정도였다. 그래서 90만 원이 됐다. 이러면 한 11% 정도 수익만 내도 다시 원금 회복이 되거든요.
아, 차이가 크네요.
네. 손실폭이 커질수록 복구는 뭐랄까 기하급수적으로 어려워지는 거죠. 이 단순한 수학이 왜 리스크 관리가 먼저 되어야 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손실을 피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미 수익을 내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 뭐 이런 말씀이시네요. 이게 단순히 그냥 방어적인 게 아니라 오히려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필수 조건이다, 이렇게 들리는데요.
맞습니다. 네.
그럼 자료에서 구체적으로 제시하는 리스크 관리 방법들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그 외줄타기 비유가 좀 인상 깊었거든요.
아, 네. 그 외줄타기 비유처럼 한 곳에 막 몰빵하는 거, 그 위험을 피하라는 게 핵심인데요.
자료에서 강조하는 첫 번째 전략은 역시 분산 투자입니다.
분산 투자?
네. 단순히 뭐 여러 종목 사는 걸 넘어서요. 주식, 채권, 아니면 뭐 부동산 리츠나 원자재 같은 서로 성격이 다른 자산군에 좀 나누어서 투자하고 또 같은 주식이라도 특정 산업이나 뭐 국가에 너무 치우치지 않게 분산하는 거 이런 중요성을 구체적인 포트폴리오 예시 같은 걸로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렇군요. 자산을 다양하게 나눠 담으라는 거네요.
두 번째로는 명확한 손절 원칙을 세우고 기계적으로 실행하라. 이걸 또 강조합니다. 감정에 휘둘려서 뭐 물타기 하거나 그냥 존버하다가 더 큰 손실 보는 경우들 자료에도 사례가 좀 있었죠.
네, 있죠. 많죠.
네. 예를 들어서 뭐 마이너스 10% 되면 무조건 판다. 이런 식으로 자신만의 원칙을 세우고 감정 개입 없이 딱 지키는 훈련이 필요하다. 이렇게 조언을 하고요. 세 번째는 안전자산의 역할을 이야기합니다. 포트폴리오 전부를 막 고위험 고수익 자산으로만 채우지 말고 일정 비율은 현금이나 아니면 뭐 단기 채권 같은 안전자산을 확보해서 시장이 좀 안 좋을 때, 변동성이 클 때 완충 역할을 하도록 하는 거죠.
방패막 같은 거네요.
그렇죠. 공격만 잘하는 팀은 우승하기 어렵다. 뭐 이런 비유도 있었던 것 같고요.
네 번째는 좀 더 근본적인 이야기 같은데요. 감당 가능한 범위 내에서 투자하라. 이것도 빼놓을 수 없겠죠. 빚내서 투자하거나 생활비 끌어다 쓰는 거 위험하다고 자료에서도 경고하는 것 같던데요.
잘못되더라도 삶이 흔들리지 않잖아요. 그 점을 강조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정기적인 포트폴리오 점검이랑 rebalancing의 필요성을 이야기합니다. 시장 상황이나 자산 가치는 계속 변하니까 처음에 세웠던 원칙이나 자산 배분 비율, 이걸 정기적으로 돌아보고 조정하는 과정이 꼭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군요.
결국 이 리스크 관리라는 게 뭐랄까 소극적으로 피하는 게 아니라 그 복리 효과를 제대로 누리기 위한 무대를 좀 단단하게 만드는 작업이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원금을 지키는 단단한 무대. 네, 그 위에서 이제 자산을 불려나가야 할 텐데 여기서 자료가 제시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바로 복리였습니다. 아인슈타인도 뭐 세계 8대 불가사의라고 했다던가요? 그 복리, 눈덩이 효과 비유 정말 와닿았어요.
네, 복리, 그야말로 시간과 수익률이 같이 만들어내는 마법이죠. 원금에 이자가 붙고 그 이자가 다시 원금이 돼서 또 이자를 낳고 자료에 나온 간단한 예시를 보면요. 100만 원을 연 10% 수익률로 굴린다. 그러면 첫 해 수익은 10만 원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다음 해에는 원금이 110만 원이 됐으니까 그거의 10%인 11만 원이 붙고 그 다음 해에는 121만 원의 10%인 12만 1천 원. 이런 식으로 시간이 갈수록 수익이 늘어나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거죠.
와, 눈덩이가 점점 커지는 거네요, 진짜.
네. 근데 이 마법을 현실로 만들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 이렇게 자료는 지적합니다.
아, 조건이요. 그게 중요하겠네요. 어떤 것들이었죠? 혹시 뭐 당장 실천할 만한 게 있을까요?
첫째는 단연 시간입니다.
복리는 장기적인 안목이 꼭 필요하고요. 자료 분석을 보니까 투자 기간이 길어질수록 초기 투자금 차이보다는 꾸준히 복리로 굴러간 효과가 최종 자산 규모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하더라고요.
아, 시간이 돈을 벌어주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요. 둘째는 성장하는 자산에 올라타야 한다는 겁니다. 눈덩이가 커지려면 그 눈 자체, 즉 자산이 좀 단단하고 계속 굴러가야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자료에서는 장기적으로 이렇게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은 자산들, 예를 들면 시장 전체를 따라가는 인덱스 펀드나 ETF 같은 거, 아니면 뭐 기술 혁신이나 사회 구조 변화 같은 메가 트렌드를 반영하는 산업, 이런 데 투자하는 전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ETF는 아시겠지만 상장지수 펀드 약자인데 특정 지수나 산업 분야 여러 기업 주식을 묶어놓은 거라 소액으로도 분산 투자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아, 네. ETF 요즘 많이들 하시죠?
네. 그리고 셋째, 잦은 매매는 복리의 적이다. 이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단기적인 시장 예측에 따라서 사고팔고 자주 하면 거래 비용도 문제지만 복리 효과가 쌓일 시간을 자꾸 뺏어간다고 자료는 분석해요. 좋은 자산을 좀 합리적인 가격에 사서 오래 보유하는 거, 워런 버핏 사례를 들어서 설명하더라고요.
그렇죠. 사고 팔고 하다 보면 수수료도 그렇고 그 시간을 놓치는군요. 근데 수익이 났을 때 그걸 바로 쓰고 싶은 유혹도 클 텐데요.
그렇죠. 네. 그래서 네 번째 조건으로 수익의 재투자를 꼽습니다. 배당금이든 이자든 수익이 생겼을 때 이걸 다시 투자해야 그 눈덩이가 더 빨리, 더 크게 굴러갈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심리적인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시장이 막 떨어질 때 공포에 질려서 다 팔아버리면 복리 마법은 거기서 끝나는 거죠. 자료에서는 장기적인 목표를 다시 생각하면서 변동성을 견뎌내는 뭐랄까 강한 심장이 필요하다고 역설합니다.
강한 심장.
네, 결국 복리는 뭐 일확천금이 아니라 시간과 인내 그리고 원칙이 만들어내는 꾸준한 성장의 결과물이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원금을 지키고 복리의 힘도 이해했다면 이제 그 눈덩이를 좀 더 빠르게 굴릴 방법, 즉 성장 기회를 찾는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볼 시간인 것 같습니다. 특히 소액 투자자는 아무래도 자본의 한계가 있으니까 더 높은 수익률을 추구해야 할 필요도 있을 텐데요. 자료에서는 어떤 좀 현실적인 길들을 제시하고 있나요? 아까 정보와 분석으로 승부하라 이런 메시지가 있었던 것 같은데.
맞습니다. 소액 투자자는 뭐 거대 자본 대신에요. 정보력, 분석력, 그리고 민첩함 이걸로 승부해야 한다고 자료는 강조합니다.
몇 가지 구체적인 전략들이 제시되었는데요. 첫째면 미래 성장 산업에 대한 선제적인 투자, 이걸 이야기합니다.
미래 성장 산업이요? 예를 들면 어떠?
네, 뭐 AI나 친환경 에너지, 바이오테크 같이 아직 초기 단계에 있는 혁신 산업들, 이런 곳은 성장 잠재력이 크잖아요. 자료 분석을 보면 소액 투자자는 오히려 이런 특정 유망 분야를 깊게 파고들어서 전문성을 키우는 게 분산된 대형 투자자보다 유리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더라고요. 둘째는 중소형 성장주 발굴입니다. 물론 위험은 크죠. 하지만 크게 성장할 만한 중소형 기업을 초기에 잘 찾아낸다면 정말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니까요. 자료에서는 뭐 재무 건전성이라든지 경영진의 비전, 시장 내 경쟁 우위 이런 걸 꼼꼼히 따져서 진짜 성장주를 가려내는 안목이 중요하다 이렇게 지적하면서 참고할 만한 분석 지표 같은 것도 제시하고 있고요.
아, 근데 개별 기업 분석 이거 사실 좀 어렵잖아요. 대안은 없을까요?
좋은 질문이십니다. 그래서 세 번째 전략으로 테마형 ETF를 활용하라고 제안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ETF 중에서도 특정 산업, 예를 들어 뭐 반도체, 전기차, 아니면 뭐 메타버스 관련 기업들, 여기에 집중 투자하는 상품을 활용하면 개별 종목 선택의 부담은 좀 덜면서도 성장 테마에는 투자할 수 있는 거죠.
아, 그게 좋겠네요.
네. 그리고 넷째는 정보 비대칭성을 극복하려는 노력입니다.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시장 트렌드나 정책 변화를 읽고 그 의미를 해석하는 능력, 이게 중요해요. 자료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그냥 소비하는 걸 넘어서 다양한 관점의 분석을 비교하고 자신만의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훈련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성장 추구 전략 역시 리스크 관리라는 큰 틀 안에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덧붙입니다. 레버리지 사용은 정말 신중해야 하고 성장주 투자 비중 역시 전체 포트폴리오의 균형을 고려해야 한다. 이 점을 잊지 말아야 한다고 하고요.
결국 소액 투자자의 진짜 무기는 자본이 아니라 학습하고 분석해서 남들이 못 보는 어떤 엣지를 찾는 거군요. 근데요, 이런 전략들을 아는 것과 별개로 이걸 꾸준히 실천하는 게 사실 가장 어려운 과제 같아요. 그쵸? 자료에서는 이 꾸준함을 단순한 미덕이 아니라 소액 투자자의 생존 전략이라고까지 표현했던데요.
네, 맞습니다. 꾸준함 없이는 뭐 복리 효과도 장기적인 성장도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그래서 자료에서는 이 꾸준함을 유지하기 위한 현실적인 방법들을 몇 가지 제시하는데요. 첫째는 정기적립식 투자입니다.
아, 매달 꾸준히 넣는 거예요?
네, 매달 뭐 월급날처럼 딱 정해진 날에 정해진 금액을 기계적으로 투자하는 거죠. 주가가 쌀 때는 더 많이 사게 되고 비쌀 때는 좀 적게 사게 되는 그 dollar cost averaging 효과라고 하죠. 그것 덕분에 장기적으로 보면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둘째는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급여가 들어오면 일정 금액이 자동으로 투자 계좌로 넘어가고 그 돈으로 미리 설정해둔 펀드나 ETF가 자동으로 사지도록 설정하는 거죠.
아예 시스템으로 만들어버리는 거군요.
그렇죠. 이렇게 하면 감정의 개입을 최소화하고 꾸준함을 뭐랄까 강제할 수 있습니다. 자료에서는 의지력에 의존하지 말고 시스템에 의존하라 이렇게 조언하더라고요.
<laughs> 의지력은 믿을 게 못 되죠. 시스템. 네. 근데 투자를 하다 보면 내가 이걸 왜 샀더라? 왜 팔았지? 기억이 가물가물할 때도 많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세 번째로 투자 기록, 즉 투자일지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자신의 투자 결정이랑 그 근거를 좀 기록해두면 나중에 그걸 보면서 성공과 실패의 원인을 분석하고 배울 수 있거든요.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만들어 나가는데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죠.
네 번째는 명확한 장기 목표 설정입니다. 10년 뒤에 내 집 마련하겠다. 20년 뒤에 자녀 학자금 만들겠다. 이런 구체적인 목표가 있으면 단기적인 시장 흔들림을 이겨낼 강력한 동기가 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주기적인 rebalancing을 통해서 처음에 설정한 자산 배분 비율을 유지하는 것도 꾸준한 투자를 돕는 장치라고 설명합니다. 너무 한쪽으로 쏠리는 걸 막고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의미하는 바는 결국 작은 돈을 키우는 비결이라는 게 무슨 거창한 기술이 아니라 어쩌면 좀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꾸준한 실천, 그리고 그걸 가능하게 하는 시스템, 여기에 있다는 거군요. 정말 단순하지만 강력한 진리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 모든 전략의 가장 밑바탕이 되는 것, 어쩌면 가장 수익률이 높은 투자가 바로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이다 라고 자료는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자기 자신에게 투자.
네. 시장은 변하고 투자 대상의 가치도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내 안에 쌓인 지식과 판단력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 평생 자산이라는 거죠.
정말 중요한 지적이네요. 자기 자신에게 투자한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영역에 대한 투자가 필요하다고 자료는 이야기하고 있나요?
자료에서 제시하는 자기 투자의 핵심 영역은 대략 이렇습니다. 첫째, 금융 기초 체력 기르기. 금리가 뭔지, 환율은 왜 변하는지, 주식과 채권은 뭐가 다른지 이런 기본적인 경제, 금융 원리를 이해하는 게 모든 투자의 시작이라는 거죠. 둘째, 거시경제의 큰 흐름을 읽는 눈을 키우는 겁니다. 국내외 경제 정책이나 기술 발전, 인구 변화 같은 것들이 투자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좀 폭넓게 이해해야 나무만 보지 않고 숲을 함께 볼 수 있다는 거고요. 셋째, 산업과 기업을 분석하는 능력입니다. 특히 소액 투자자는 자신이 투자하려는 분야나 기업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공부해야 합니다. 재무제표 읽는 법, 사업 보고서를 통해서 기업의 경쟁력을 파악하는 법, 이런 걸 익히는 게 중요하다고 자료는 조언합니다.
음, 단순히 정보만 많이 아는 것과는 좀 다른 차원의 이야기 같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넷째로 비판적 사고와 스스로 판단하는 능력을 강조해요. 전문가 의견이나 뉴스는 참고는 하되 그냥 맹신하지 말고 여러 정보를 교차 검증하면서 최종적으로는 스스로 판단하고 책임지는 자세, 이게 필요하다는 거죠.
네. 결국 자기 책임 하에 하는 거니까요.
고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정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기 투자 스타일인지 가치 투자 스타일인지 아니면 성장주 투자 스타일인지 자신에게 맞는 옷을 입어야 꾸준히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자기 투자는 단순히 돈 버는 기술을 넘어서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을 배우고 더 나은 의사결정을 내리는 뭐랄까 평생 학습 과정인 셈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단기적인 계좌 수익률보다 자신의 금융 이해도나 판단력이 얼마나 성장했는지가 장기적으로 훨씬 더 중요한 성공 지표라고 하더라고요.
네. 오늘 저희는 제공해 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소액 투자의 지혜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눈 것 같습니다. 핵심은 명확해 보이는데요. 작은 돈이라도 잃지 않는 것, 즉 리스크 관리를 최우선으로 삼고 시간의 힘, 복리를 믿고 활용하면서 또 정보와 분석으로 성장 기회를 현명하게 포착하고 이 모든 것을 시스템과 습관, 즉 꾸준함으로 뒷받침하면서 가장 근본적으로는 자기 자신에 대한 투자, 그러니까 지식과 판단력을 계속 키워나간다면 충분히 의미 있는 자산을 만들 수 있다.
네. 그렇죠.
이런 좀 희망적인 메시지였던 것 같습니다. 소액 투자는 무의미하다는 생각 이제 정말 바꿀 때가 된 것 같네요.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그리고 아마 자료 전체를 쭉 관통하는 또 하나의 숨겨진 메시지는 일단 시작하라 하는 것 아닐까요? 뭐 완벽한 계획이나 타이밍을 기다리기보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 중에서 단 하나라도 좀 작은 행동으로 옮겨보는 거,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료에 나온 어떤 성공 사례도 처음에는 정말 작은 한 걸음에서 시작했으니까요.
맞아요. 꾸준히 걷다 보면 분명 생각보다 훨씬 더 멀리 가 있을 겁니다.
네, 이제 청취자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금융 여정에 좀 든든한 길잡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작지만 꾸준한 오늘의 한 걸음이 미래의 큰 차이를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투자의 원칙들처럼 여러분의 삶에서 작지만 꾸준히 실천했을 때 가장 큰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것, 그게 뭘까요? 꼭 돈에 관련된 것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주식시장은 항상 등락이 있습니다. 상승장이 지나가면 하락장이 찾아오고 하락장이 지나가면 다시 상승장이 찾아오죠. 하락장에는 누구나 시장 대응이 어려워서 수익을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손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상승장이 찾아와 많은 기회가 있는 시장에서 누구나 수익을 보는 것은 아닙니다. 미리 투자 공부를 하면서 준비가 되어 있는 투자자만이 기회를 발견하고 수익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남이 떠먹여주는 밥을 먹으려 하기보다는 스스로 공부하면서 준비되어 있는 투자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의 투자 공부를 돕기 위한 책 선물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하는 주식 투자 단타 전략은 실제 단돈 15만 원으로 10억을 만든 전업 투자자의 노하우를 담은 베스트셀러입니다. 단타로 수익을 많이 내고 싶은데 방법을 몰라서 자꾸만 손실이 쌓이는 분들에게 엄청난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조건 이기는 top-down 주식 투자는 상위 0.1% 트레이더들이 극찬하고 있는 시장을 읽는 노하우를 알게 해주는 베스트셀러입니다. 시장을 읽지 못하고 투자 계획을 세우지 못하는 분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책입니다. 채널에 구독만 눌러주셨다면 누구나 무료로 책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채널 영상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이벤트 참여 링크를 클릭하셔서 안내에 따라 신청하시면 영상 업로드 주기마다 추첨을 통해 투자 공부에 도움이 되는 책을 선물 드립니다. 이벤트 참여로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을 키우시고 저희 채널 성장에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